제가 주보에 매주 이제 날짜하고 절기를 이제 기록해 놓습니다. 여러분 눈여겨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보시면 오늘이 무슨 주라고 돼 있죠?
주여,
주현후 제2주. 더 정확히 표현하면 주현절 두 번째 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현절이 뭘까요? 한자 그대로 해석하시면 돼요.
주, 주,
주, 주님, 현, 나타나다.
음,
주님이 나타나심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이 땅에 자신을 나타내 보이셨음을 기념하는 절기가 이 주현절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처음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의 존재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있었을까요? 없죠.
주,
없죠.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존재를 이 땅에 알려주시기 위해서 심부름꾼을 보내시죠. 누굽니까? 세례 요한입니다.
요한,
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먼저 사람들 앞에 나와서 이제 뭐라고 외쳐요? 회개하라 라고 선포하면서 이제 그 선포를 듣고 회개로 나온 사람들에게 뭘 줘요? 세례를 줬죠. 세례 요한의 선포, 그런 능력이 얼마나 컸는지 사람들이 그를 보면 뭐라고 불렀어요? 당신이 메시아가 아닙니까? 혹은 구약의 선지자가 아닙니까? 이렇게 물을 정도로 능력자였어요. 그들의 그런 질문에 세례 요한은 뭐라고 대답합니까? 나는 앞으로 오실 분의 신발끈도 풀어줄 능력이 없다. 자신을 참 겸손히 낮추면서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 나는 그저 하나님의 길, 주님의 길을 예비하라고 보내심을 받았을 뿐입니다. 라고 고백하죠. 그러면서 오늘 말 31절에도 나오지만 자신이 세례를 베푸는 이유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리스도를 이스라엘에게 나타내기 위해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오실 예수님 메시아가 누구신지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세례를 베푼다라는 거예요. 곧 아직은 세상이 알지 못하는 그 메시아를 드러내기 위해서, 세상에 보여주기 위해서 물로 세례를 주면서 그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요, 세례 요한이 그 메시아가 누구신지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세례 요한도 몰랐어요. 하나님이 그것까지 안 알려줬거든요. 그냥 예비하라고만 했지, 선포하라고만 했지 몰랐어요.
음,
사실요, 세례 요한하고 예수님은요, 족보상으로 친척입니다. 세례 요한이 이종 사촌형이에요. 근데 얼굴은 모르는. 네. 그래서 근데 그럼에도 세례 요한은 몰랐다라는 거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몰랐어요. 근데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언제? 예수님께서 자신의 세상에 나타내 보이실 때가 온 거예요. 그때가 언제입니까? 지난주 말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사건이죠. 그때 요한이 안 거예요. 그때 안 거예요. 아, 이분이 메시아구나. 구세주구나. 그리고 오늘 말씀 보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를 준 다음에 사람들에게 드디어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뭘? 그분이 오셨다. 근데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구체적으로 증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이 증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에 보여주시고자 하는 모습이 어떤 것인지를 증거하셨다는 거예요. 때문에 오늘 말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라는 어떻게 보면 기독교의 근본적인 질문, 핵심을 가르쳐주기 때문에 그래요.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걸 모르면 신앙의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히 깨닫지 못한다면 그거는 뭐 믿으나 마나 한 거겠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 보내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보기를 원하시는지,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시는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또 그것을 우리의 삶으로 결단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는 누구신가? 29절 말씀에 세례 요한이 이렇게 얘기하죠. 보시오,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예수님이 누구라고요? 어린 양이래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양은요, 굉장히 대표적이고 또 대중적인 양식이에요. 음식입니다. 양을 그만큼 많이 친 거죠. 하지만 이 양의 더 중요한 의미가 뭐냐? 희생제물이었다는 거예요. 희생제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드리는 제물. 곧 이 어린 양을 제사의 제물로 하나님께 드림을 통해서 내 죄가 사해지고 죽음에서 벗어난다라는 게 그들의 믿음이었습니다. 근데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뭘 떠오를 수 있냐? 출애굽 사건을 떠오를 수 있어요. 출애굽 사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애굽 이집트에서 구하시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몇 가지 재앙을 내리셔요? 10개를 내리시죠. 그 중에 가장 마지막 재앙이 뭡니까, 여러분? 성경이 이렇게 얘기해요. 처음 난 것의 죽음.
그러니까 모든 처음 나는 거 첫째는 다 죽는 거야. 근데 이게 동물뿐만 아니라 사람까지도. 모든 장자들을 다 시식했다는 하나님의 재앙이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한 가지 피할 길을 열어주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 그러셔요? 어린 양을 잡아서 그의 피를 어디 발라?
음,
문설주에 발라라. 문설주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프레임, 문의 프레임을 얘기합니다. 거기다 발라놓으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지나가.
그 심판의 저주의 심판이 거기를 넘어간다. 이렇게 간다. 우리 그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유월절 아니겠어요? 유월절.
음,
그게 뭘 발랐다고요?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것. 그러면 장자가 목숨을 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왜 하필 어린 양일까? 왜 어린 양을 희생제물로 바칠까?
순수하잖아.
그렇죠. 상식적으로 보면 기왕 제사 바치는 거 좀 큰 거 바치면 좋잖아. 살도 두툼이 있고, 좀 이렇게 넉넉해 보이는 거 그거 바치면 얼마나 보기도 좋아요.
조용히.
그죠? 근데 왜 어린 양이? 말씀하신 대로 순수하기 때문에, 깨끗하기 때문에 그래요. 옛날에 제가 이제 초등학교 뭐 이럴 때 교회 가면, 주일학교 가면, 근데 이제 엄마, 부모님의 헌금 이렇게 챙겨주잖아요. 보면 이제 1,000원 이렇게 준단 말이에요. 보면 어떤 돈 줘요? 깨끗한 거. 옛날 말로 빼빠라고 그랬어.
음.
빼빠. <laughs> 깨끗한 거. 세뱃돈, 세배하고 받는 돈 같은 거.
아, 아,
그런 거 줬어요. 깨끗한 돈. 뭐 구겨지거나 낙서진 거 이런 게 주는 게 아니고 어머니들은 그랬어. 그래서 어머니들은 헌금을 어디다 보관해 옛날에는? 성경책 사이에. 왜? 쫙 펴기 위해서. 그래서 뭐 오해성사지만
<laughs> 뭔지 알겠다.
서책 뒤지다가 성경책 이렇게 쭉 보면 이제 10,000원짜리 이렇게 엄마가 까먹고 안 편 거 있어. 그럼 이제 그거 이제 제가 아니고 그런 걸 본 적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깨끗한 걸 드린다는 깨끗한 거. 깨끗한 거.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냐? 흠이 없는 어린 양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흠이 없어야 돼. 왜? 내 죄를 사하는 제물인데 더러운 걸 줄 수 있겠어요? 흠이 있는 걸 드릴 수 있겠어요? 없는 거예요. 깨끗한. 그러니까 오늘 세례 요한이 그런 의미로 예수님을 어린 양이다라고 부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양이 어떤 양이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라는 거죠. 곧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은 뭐 때문에? 우리의 죄를 감당하시기 위해서, 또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이 어린 양과 같이 피를 흘려 죽으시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을 세례 요한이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피로 인해서 우리가 모든 죄로부터 구원을 얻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이 어린 양으로 바라볼 때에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뭘 볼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 눈에 딱 들어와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그분이 지고 가시는 우리의 죄라는 거죠.
진짜.
죄.
곧 하나님께서는 세상 모든 죄를 다 져야 할 어린 양을 보내실 정도로 우리는 큰 죄악 가운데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뭘 깨달아? 내가 죄인이다 라는 것을 깨닫고 돌아보게 될 때에 비로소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이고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지 못하면 아무리 예수를 봐도 십자가를 봐도 감정이 없어. 느낌이 없어요. 이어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 대한 또 다른 정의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32절 볼까요? 요한이 또 증거하며 말하였다. 나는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분 위에 머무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어서 보겠습니다. 나도 이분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주게 하신 분이 말씀하시기를 성령이 어떤 사람 위에 내려와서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바로 그다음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임을 알아라.
성령 세례를.
한마디로 예수님은 어떤 분? 성령으로 성령 세례를 주시는 분. 동일한 말씀이 기록된 마태복음에서 이렇게 나와요. 세례요한이 얘기해요. 나는 너희를 회개시키려고 물로 세례를 준다. 점점점. 하지만 앞으로 오실 분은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세례 요한이 베푼 물의 세례와 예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세례는 뭐가 다를까요? 우리가 다 배운 거죠. 세례 요한의 그런 물의 세례는 어떤 세례였다고요? 죄를 깨닫고 돌아오게 하는 회개의 세례였다. 반면 성령 세례는 뭐냐? 그렇게 죄로부터 물의 세례를 받고 죄로부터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나오는 사람이 앞으로 그 믿음을 잘 감당하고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게 만드는, 한마디로 성화를 위한 세례가 바로 성령 세례다라는 거죠. 그것을 우린 다른 말로, 요즘 하는 말로 성령의 기름 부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들이 제대로 믿음 생활 하려면 인간적인 지식, 인간적인 능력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불가능해요. 왜? 우리 안에 여전히 죄가 있기 때문에, 여전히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그 일은 오직 무엇을 통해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곧 다시 얘기하면 성령 충만해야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헤아릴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2장에 이렇게 고백해요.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서 이러한 일들을 계시해 주셨습니다. 그게 뭐냐? 성령은 모든 것을 살피시니 곧 하나님의 깊은 경륜까지도 살피십니다. 경륜이 뭘까요? 저 미사리에서 달리는 경륜 아니고, 경륜이란 말은 계획, 뜻이라는 말이에요. 곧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계획, 모든 뜻을 살펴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음,
한마디로 성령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시는 분이다.
음,
우리가 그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될 때 비로소 우리는 뭘 알게 되겠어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거예요.
뜻을 알게 돼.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신다면 우리는 알 수가 없죠.
음,
오히려 내 뜻을 하나님의 뜻으로 오해하고 또 그것을 정당화하면서 또 더 큰 죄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성령님의 능력은요, 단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어떤 계획을 깨닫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게 뭘까요? 아는 걸로 끝납니까? 아는 것으로 더 변화가 일어납니까?
행위,
아니죠.
행위,
아는 대로 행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이 그 역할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것을 넘어서 깨달은 대로 말씀대로 살아갈 능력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음,
반드시 아는 것을 그대로 행할 때에 그 아는 것이 목적하고 있는 선한 결과들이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알면서 행하지 않는 것보다 않는 것이 모르면서 못 행하는 것보다 훨씬 더 나쁜 거죠.
음,
더 큰 죄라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잘 깨달았다고 해도요, 우리가 그것을 행하지 않으면 아무 쓸모가 없어요. 그렇죠?
음,
어떤 분들은 믿음의 어떤 수준을 내가 얼마나 성경을 많이 아느냐, 성경을 몇 독했느냐, 말씀을 얼마큼 많이 외우고 있느냐, 그게 믿음의 수준일까요?
음, 음,
아니에요. 행해야죠. 행해야죠. 말씀대로 살아봐야죠. 우리 힘으로는 안 된다는 거죠. 여전히 우리에겐 내 뜻을 따라 살려는 그런 마음이 남아있기 때문에. 하지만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하시면 그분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미국에 맥스 루케이도라는 목사님 계셔요. 유명한 목사님인데 그분이 은혜를 만끽하는 비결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음,
근데 그 책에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브라질 상파울로에 이제 사오 호세도스 캄포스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참 독특하고 특별한 시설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휴마티아 교도소라는 곳이에요. 근데 이곳이 왜 특별하냐? 거기는요, 약 20년 전에 브라질 정부에서 그리스도인 2명에게 운영을 맡겼어요.
음,
그리고 그 교도소에서 일어난 모든 일들을 누가 하느냐? 직원이 아니고 공무원이 아니고 수감자들이 합니다. 수감자들이.
음,
그리고 수감자의 가족들도 원하면 같이 들어와서 일할 수 있게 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기독교 원리, 기독교 교리로 이제 운영되는 교도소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당시 미국에 척 콜슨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미국 감옥 선교회의 대표였어요. 감옥 가서 이제 선교하고, 우리나라도 교정 선교회라는 게 있어요. 교정시설, 이제 뭐 구치소 같은 데 가서 사역하시는 분들. 근데 이분의 임무 중 하나가 뭐냐? 여러 교도소를 방문해서 그것을 살펴보고 실태를 보고하는 거였어요. 근데 이분이 한번 이곳을 가는 거예요. 휴마티아 교도소를 방문하게 되었는데 그곳을 방문하고 나서 이러한 보고서를 남겼습니다. 보고서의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내가 휴마이타를 방문하였을 때 나는 모든 수감자들이 미소를 짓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특별히 나를 교도소로 들여보내준 감옥 열쇠를 관리하는 사람은 살인죄로 수감 중인 사람이었는데 그 또한 따뜻한 미소로 나를 반겨주었다. 내가 교도소 어느 곳을 가든지 그곳의 사람들은 모두 너무 평온해 보였다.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는 곳에 갔을 때 나는 벽을 장식하고 있는 시편과 잠언과 같은 성경 말씀들을 볼 수가 있었다. 나를 안내하던 안내자는 한때 고문으로 악명 높았던 방으로 나를 안내해 주었다. 그러면서 그가 말하기를 지금 그곳에는 오직 한 죄수만이 갇혀 있습니다 라고 하였다. 우리가 긴 콘크리트 복도의 끝에 다다랐을 때 안내자는 자물쇠에 키를 넣으면서 잠시 멈추고 나에게 말했다. 정말로 들어가 보고 싶으십니까? 나는 그의 물음에 물론입니다. 나는 그동안 세계 곳곳에 있는 독방이나 독방은 다 들어가 본 경험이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였다. 그 말을 듣고 그는 육중한 감옥의 문을 천천히 열었다. 그리고 나는 그 독방에 갇혀있는 죄수를 보았다. 그것은 휴마이타 죄수들이 아름답게 조각해 놓은 십자가였다. 그 독방의 죄수는 바로 십자가에 달려있는 예수 그리스도였던 것이다. 안내자는 부드럽게 나에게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를 위해 남은 형기를 채우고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세상 죄를 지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그렇게 우리의 모든 죄의 형벌을 다 채워주셨다는 수감자의 고백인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요, 예수님을 이스라엘 그리고 이 세상에 나타내도록 부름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우리가 바라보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예수님을 제대로 바라봐야지 우리는 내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깨달을 수 있고 예수님이 오신 목적을 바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라고요? 내가 바로 죄인이었다.
하지만 그럼에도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으로 용서받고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된 놀라운 복음의 증인이었다라는 것을 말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도깨비 방망이가 아니라, 나에게 복 주시는 분이 아니라, 세상적인 것을 많이 가져다 주신 분이 아니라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때 우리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되고 또 속죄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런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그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성령으로 채워주십니다.
아멘.
그를 위해서 우리가 할 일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을 구하는 것이겠죠. 그러면 반드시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주님의 뜻을, 계획을 분별하게 하시고 또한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도록 자신의 능력으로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이 땅에 처음 드러나게 하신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바로 바라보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더욱 깊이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그 은혜를 날마다 품고 생각하며 성령의 능력으로 옳은 길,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어린 양으로 보내신 목적, 그리고 우리를 성령으로 기름 부으신 목적을 이루어가는 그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하여 풍성한 믿음의 열매를 거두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